안녕하세요.
어, 서준이 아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누나.
지용이 누나가 왔지. 아이, 잘했어.
잘했어, 씩씩하게?
네, 진짜 잘했어요. 지민 최고. 내일도 만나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인사해야지. 배꼽 인사. 선생님한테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어우, 잘했어. 지민이 신발 신자.
<laughs> 신발 신자.
신발 신.
지민이 오늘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응.
어떤 거 하고 싶어?
어, 쿠뿌.
공부?
내 쿠뿌.
공부하고 싶어?
내
공부는 어디서 배웠어?
뚜뚜뚜 쿠뿌.
공부하고 싶어? 어, 어떤 공부할까?
와부.
숫자 공부할까?
아이, 쿠, 쿠뿌.
공룡 공부?
쿵. 내 쿠, 쿠.
공룡 공부하고 싶어? 어, 공룡 공부하자.
쿠.
그럼 집에 가서? 집에 가고 싶어? 어디 다른 데 가고 싶은 데 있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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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어디? 어디 가고 싶어?
아, 뚜꾸.
핫도그? 핫도그 먹으러 가고 싶어? 일로 와봐. 누가 있어?
엄마, 보다.
<laughs> 엄마 아빠다.
시작해.
씩씩하게 하고 왔대.
가게?
다녀왔습니다. 배꼽 인사 해야지, 지민아. 배꼽 인사 다녀왔습니다 해야지. 한지민, 핫도그. <laughs>
아, 안 한다고요?
예예예! 어, 어디 있다.
비둘기.
헤이, 가!
<laughs> 어?
나가!
자, 우리는 머리카락을 자르러 가봅시다.
가! 아니, 아니, 쉬어.
어?
쉬어.
뭘 치워?
담배, 담배 갖고 와, 담배.
왜 다음에 가? 오늘 하기로 했잖아.
아, 아, 담배, 아빠.
오늘 엄마랑 울지 않고 하기로 약속했다며.
아, 담배 갖고 와, 담배.
다음에가 어딨어? 빨리 와.
아, 담배 갖고요.
빨리 들어가자. 그럼 누나가 먼저 들어가 있을게.
아,
누나가 먼저 들어가 있으니까 천천히 와. 마음의 준비되면 와. 마음의 준비되면 들어와. 어, 누나 먼저 들어가 있을게. 어.
지민아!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뽀뽀해줘.
아파.
거봐, 왜 도망가. 도망가지 말고 그냥 머리를 시원하게 자르고 오지.
공영저당 설정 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날
여기 더워, 더워. 아우, 더워. 가자. 지민아, 유범이한테 멋있게 보이려면 머리를 시원하게 자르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팔억 천육백을 대출을 받았네.
어, 엄마랑 같이 가볼까?
한 층에 몇, 몇 가구 살아?
아이, 아픈 거야. 아, 무, 무서워.
팔억 천육백.
<laughs> 무섭긴 뭐가
그러면 두 가구 오
무섭기는.
무서워.
층까지 열 개.
아이, 아이,
아픈 것도 아닌데.
거기다가 그럼 열 개면 얼마야?
이게 무서워.
이억 오천씩만 잡으면 이십오억?
머리.
이게 무서워.
그게 뭐가 무서워. 그냥 앵앵앵앵앵앵앵 쥐 끝났습니다 하면 돼.
어?
이게, 에이, 하지 마.
그 엄마, 엄마 핸드폰 가서 유튜브 보면서 앵앵앵앵 하고 와. 시원하게. 유튜브 조금 보다 보면 앵 하고 끝났습니다 그러는
유튜브 조금 볼까, 그러면?
아, 엄마가 같이 가고.
거지. 엄마랑 같이 갈까?
같이 가재.
그래.
어, 같이 가자.
그러니까 어쨌든
너무 잘했다, 황지민. 지민아, 왜 이렇게 불쌍하게 그러고 있어? <laughs> 지민아, 뭐 슬픈 일 있어?
아빠.
<laughs> 이모, 지민이 머리 잘랐어요.
엄마 집이 뭐 있다세요?
머리 잘랐다. 너무 이뻐요. <laughs> 너무 이뻐요.
치카치카도 잘하고 아침에 옷도 잘 입고 그래야지 키즈 카페도 가지. 치카치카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올 거야.
안 할 거야?
안 올
그럼 키즈
고집은.
거야.
카페도 못 가.
황소고집.
아, 가.
<laughs> 그럴, 그럴까? 지금 그럴 거야.
누나 진짜 지민이한테 감동 먹었어. 감동 먹은 표정 어떡해? <laughs> 그게 감동 먹은 표정이야? <laughs> 아, 너무 웃겨. 지민아, 머리 자르니까 너무 멋있는데?
아, 찍지 마, 찍지 마.
아니, 머리를 자르니까 너무 멋있어가지고 남겨주려고. 진짜 너무 멋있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거짓말.
아, 거짓말 아니야, 진짜.
아, 거짓말이야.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진짜 멋있어. 이거 구렛나루도 너무 멋있고 너무 멋있어. 얼굴도 되게 동그래 보이고 귀엽고 멋있고 다 해, 혼자. 사랑해요 황지민. 우유빛깔 황지민. <laughs>
만났어.
누나도 해볼까?
네.
<laughs>
찾아, 찾아. 아. 봐봐. 야! 마.
바뀌어라. 얍!
봐봐요.
<laughs>
바뀌었네.
야, 봐봐.
엄마 안양, 안양.
응, 응. 엄마는 어디 앉아, 지민아?
음,
응.
아빠 무릎에 앉고 싶어.
아빠 뭐해? 아빠 몸에 아, 아버지.
응. 지민이 여기 앉아. 엄마 여기 앉을게.
어, 아빠 괜찮아.
사랑해 해야지.
아,
어, 어.
어떻게? 아빠 다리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빠 다리 튼튼해, 아직.
응.
아빠 다 찾았네.
어, 고마워.
괜찮아.
나도 괜찮아?
어, 음, 어.
네.
<laughs> 어, 어, 어.
음, 어, 어,
어, 어.
나는 엄마, 엄마는 찾았나?
어.
엄마, 엄마는 괜찮아.
어, 어, 응.
엄마는 튼튼해?
어, 딱 봐도 만져봐도 튼튼하지?
네.
어, 네.
네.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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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아빠한테 도망가자. 하나, 둘, 셋. 아빠한테 꽃게, 꽃게. 너무 숨어, 숨어.
고개, 고개.
지민아, 숨어, 숨어. 우와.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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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개, 고개. 고개, 고개.
여기 어디야?
십,
집!
십.
집이 왔네. 집이 왔네.
어, 너 잘 먹었냐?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앉을 거야?
여기 아들가
그럼 어떻게, 어떻게 앉을 거야? 하나, 둘, 이렇게.
누나 빨리 와.
하늘이다.
하늘이야? 지민이 하늘에서 내려왔잖아. 지민이 하늘에서 날개 달고 내려왔잖아. 날개 어딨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늘에서 어떻게 내려왔어, 지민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내려왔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렇게 내려왔어?
이렇게?
이렇게,
우와.
이렇게. 아빠 안 보여. 어느 쪽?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가봐? 그래.
하늘이다.
어디?
하늘이다, 하늘. 하늘 엄청 좋아해.
하늘이다.
잘다.
차 온다.
어? 온다.
피해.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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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어디 가볼 거야? 이쪽으로 가볼 거야? 이쪽으로 가볼 거야?
어?
응?
지민아, 누나 따라해봐. 아빠.
아빠, 왜, 왜, 왜?
오래오래
왜, 왜, 왜?
건강하세요.
이걸 잘해.
어, 지금 말 잘 따라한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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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강일이 우리 편의점이나 갔다 갈까? 누나?
네.
가자, 편의점 한번 가자. 음, 저기야.
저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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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예, 예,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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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아? 어떤 거 먹을 거야?
이거.
바다 고구마. 아빠 닮아가지고 바다 고구마.
롯데 일 승?
너네.
이거 살까? 사자. 뭐 사고 싶은데?
아빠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아, 위에서 볼 거야?
네.
자, 보자. 뭐 살 건데?
에.
어? 두스라이 크림이다. 지민아, 아빠 과자 한번 골라줘. 어? 버터리 쿠키?
아, 아빠 이거 먹어. 아빠 이거 뭐해?
그 아빠 스타일 아닌데?
아빠 이거
아빠 아니야. 엄청 고민되네.
지민이한테 이거 볼까?
그럴까? 그럴까? 이거 하나 먹을까?
네.
이거 하나 살까?
내 거야.
응? 계단. 지금 저 왜 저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있잖아. 지민이가 이거 하는 거 있잖아.
누나, 누나,
이모 그거 보고 기겁을 했네.
누나.
고마워.
걔를 못 키워서 그래. 걔 잘못이야.
음, 음.
맛있어? 네가 들고 먹어. 이제 아빠 만두 먹어야 돼. 아빠 만두 먹고 싶어. 집에 가자.
기분이 좋아. <laughs>
아빠요.
어우, 사왔어요? 근데 이거 얼마치예요?
어머나.
어유, 오만 원.
오만 원. <laughs> 오만 원은 또 어떻게 알아?
아니, 오천 원에서 오만 원 많이 올랐네.
맨날 오천 원밖에 안 했는데 얘.
오만 원이야, 이젠.
미나 누나 깎아 먹 깎아서 먹고 싶다.
까까?
어.
까까 뭐 입어?
어.
그러면 집에 가가지고 깎아서 먹어.
뭐라고?
깎아서 먹어.
어, 돈을 줘야지.
왜?
너 뭐야?
많고 하는 사람이 밭에 가서
음, 오천 원.
어, 저는 이걸로 뭐 사 먹어?
깎아서 먹어.
깎아 사 먹어?
이거 있다고 이거 자랑하는 거야.
머리 잘 잘랐다. 이쁘네.
아, 머리 저기 이쁘게 잘 잘라. 어, 지민이 머리는 아주 그냥 진짜. 우리 지민이는 뒤통수가 참 이뻐. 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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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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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
숨었어. 지민아, 우리 숨었어. 지민아, 지민아.
왜?
<laughs> 지민이는 누나 사랑해?
네.
누나가 더 사랑해.
집이 때 누나 이야구사.
아니, 누나가 더 많이 사랑해.
집이 때 누나 이야구사.
아니야, 근데 누나가 지민이 더 많이 사랑해.
왜?
음, 그냥.
그래?
그냥. 지민이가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숨어, 알았어. 숨어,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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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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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심어.
어, 숨어, 숨어.
아,
편할 때 가자니까 나오잖아요.
숨어, 숨어.
누나, 누나, 내일 가지 마.
아, 수박 먹겠대, 지민아. 빨리 수박 먹는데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공포증이 생기는 거야.
그래.
한 돌려갖고 그래갖고 산에 안 가잖아.
수박이다, 수박!
우리 집만 쓰는 거야, 이제.
지민아, 엄마가 지민이한테 말 이쁘게 하려고 이 책을 샀대.
우리 집, 우리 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 거야, 우리 거야, 그냥. 아무도 안 쓰고, 우리만.
자, 이 책을 샀대.
심어, 심어도 그만,
엄마의 말 연습.
아, 음,
그만이고, 안 심어도 그만이고.
음, 엄마의 말 연습.
엄마,
대충 어떤 책인지 볼까?
괜찮지?
먹어.
아, 엄마 말 연습하려는데 지민이가 말 이쁘게 해서
너무 좋은 거야, 이거. 그냥 큰 도로 위에 있는
엄마 이거
엄마 말 연습.
거야, 밖이야.
빨리 일어나.
근데 여기, 엄마 그, 마리아 아울렛 가봤지?
빨리 씻어. 빨리 먹어. 빨리 옷 입어. 이거 다 재촉이래.
그러네.
도로.
알아!
그러네.
마리아, 여기, 여기서 걸어가면 마, 마리아 아울렛이야, 여기.
그거 말 연습하려고 이 책 산 거잖아. <laughs> 찍지 마.
그러니까 수리를 잘 해놨으면 그냥 삼천오백 정도 하는데, 그냥
라면
어, 어제 당장 했던 말이 딱 나오고 있어.
도배나 해놓고 깔끔하게 해놓은 거야.
뭐? 뭘 잘했다고 울어?
근데 또 오억은 오억
어떡하죠? <laughs>
울어, 그만.
삼천오백인데 부동산에서 좀 더 깎을 수 있다.
또 꽂혀.
그러니까 뭐 오억 이천이나 이억 이천오백 정도. 근데 서울에 오억 이천오백 주차만한 데가 많지가 않거든.
눈 아파? 눈 안 씻으니까 눈 아프지.
엄마 읽고 나도 빌려줘.
근데 여기는 일단 도로가 좋잖아. 그리고
뭐?
어머나, 뭘 잘했다고 울어.
때, 저 충청도가 어디 거기.
또 꽂혀.
그게 아빠, 아빠의 그 뭐지?
많이 아파? 아프면 눈물 나지.
선배
이거는 뭐 천사 엄마들만 할 수 있는 말 아니야?
그 원사 진급식을 오, 오늘인가 내일 해.
<laughs> 보호 장비가 처음에는
아, 그래서 갔나 봐.
그래서
여,
번거롭지만
약간
여기
자꾸 착용하다
약속을 간 거야.
누나도 이제 아빠 배불러.
보면 편해져.
그래서 씨 많아 그리고.
그 거기 가가지고 수민이랑 승준이를 저기 그 이거 이거 하나는 있잖아.
누나, 너는 그냥 지민아, 나랑 놀아줄 수 있어?
아, 저기 경, 경, 경태.
이런 말투나 <laughs> 계속해.
경태하고 경우하고 만나서 밥을 먹고 왔대.
아, 아.
일려갖고 그렇게 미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누나,
어떻게 알았어? 하면 그 저기 이름 아, 얘
<gasps> 누나 배불러 근데 이제.
누, 누나 페프.
알려줬구나. 할머니한테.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지민이 많이 먹어.
아, 누나 먹어.
아니 알려줬는 알려줬는데
아니야, 지민이 많이 먹어.
아, 누나 많이 먹어.
그 주방에서 일하면서 양념 안 갖다 먹은 여자들이 없어.
누나 진짜 배불러.
아, 누나 많이 먹어.
어디 어느 식당이나 그러는데 할머니 친구가
아, 그렇지.
동동 동대문을 열어라.
좀 지저분해 거슬려갖고 사장님네 삐게끔 한 거.
누, 누나 이거 먹어. 아, 그냥.
누나 오줌 싸 밤에.
제가 그렇게 뭐 어리석게 그렇게 할래는 아니고
고마워.
아, 뭐 그런 거
지민이도 한 입 먹어봐.
그래 뭐가 안 좋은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서로가 서로를 욕했어.
그러니까 일을 할 때 세게 나오니까 계속 갈등이 있는 거지.
내가 저기 내 할머니의 친 저기 애사촌 동생이잖아.
지민이 한 입 먹고, 누나 한 입 먹고.
그 친구도 강릉에서 그렇게 주방에서 일을 했는데
네.
여자 하나가.
예.